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제 평범한 하루를 보냈는데요. 저녁에 크로스핏 갔다 왔는데 버피 브로드 점프라고 버피 테스트 하고 나서 일 미터 정도 앞으로 뛰어야 하는 동작이 섞여있는 워드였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끝나고 삼겹살 한 근을 먹었는데도 배가 안 차더라고요. 오늘은 저녁 약속도 있고 몸도 뻐근해서 운동은 하루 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 증시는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이 좀 넘은 시간인데 제가 이따 외출하고 밤늦게 돌아올 것 같아서 장이 끝나기 전인데도 이렇게 미리 영상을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녹화 이후에 혹시나 큰 특이사항이 있으면 내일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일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십 포인트에서 기분 좋게 출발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꺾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은 만큼 단기 저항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에 조정폭이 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또한 오늘은 단기 저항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닥도 이번 주에 조정폭이 크지 않다면 지속적인 하락장을 반전시킬 수 있는 반등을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장 초반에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꺾여서 결국 시가보다 낮은 오천구백칠십오 포인트로 장마감을 했는데요. 현재 이십일선에 걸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주의 방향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로 뚫는다면은 확실하게 육천에서는 지지가 이루어져야 되고, 조정이 온다면은 오천팔백 근처에서는 꼭 강한 반등이 이루어져야 상승장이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테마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새로이 눈여겨볼 만한 테마로는 중국 인체 메타뉴모 바이러스, 줄여서 에이치엠피브이 테마가 어제 강력하게 급부상하였는데요. 종목으로는 지금 보고 있는 랩지노믹스, 수젠텍, 그리고 진양제약 등이 있습니다. 오늘 기존 테마에서는 드론 테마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이씨현 시스템, 피씨디렉트 등의 종목이 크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설 테마 또한 일부 종목의 상승이 있었는데 종목으로는 범양건영, 삼부토건 등이 있습니다. 이 삼부토건은 관리 종목이라서 매매하실 때도 각별히 신경을 쓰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크게 하락하고 있는 테마로는 구글 양자 컴퓨팅 반도체 칩셋인 윌로우 관련 테마가 있는데요. 엑스게이트, 시큐센 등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은 상승하는 테마에, 스윙 트레이딩 하시는 분은 상승했다가 단기 조정 오는 테마에서 기회를 잡으시면 초과 수익을 얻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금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국장에서는 테마주용 계좌에서 현재까지 두 종목의 매도 종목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테마 중 하나인 양자암호 테마 종목이고, 최근 상한가가 다섯 번이나 나왔던 무시무시한 종목입니다. 하도 많이 올라서 월요일에는 거래정지도 하루 당했는데요. 저는 저번 금요일에 일 차 매도 이후에 소액 보유 중이었고, 오늘 장초에 초과, 추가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분 정도 후에 조정이 왔을 때 팔천사백 원대 초반에서 이 차 매수를 했고, 금방 주가가 다시 상승을 해서 구천백 원대에 일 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조정이 와서 팔천오백 원대에 이 차 매도가 이루어졌고요. 오늘마저도 상한가로 장마감을 하지 않는 이상 당분간 이 종목은 매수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입니다. 반도체 및 양자암호 테마주로 어제 일 차 매도가 이루어졌었고, 오늘 조정이 나오면서 나머지 소액 물량이 자동으로 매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미장에서도 매도 종목이 하나 나왔는데요. 미장 테마주용 계좌에서 뉴스케일파워, ticker로는 SMR 종목이 매도가 되었습니다. 해당 종목은 Electrical Product 산업에 속해 있는 종목으로 몇 달간 꽤 크게 올랐다가 최근에 큰 조정이 왔었습니다. 과대낙폭이라 판단해서 저는 저번 달 이십이 달러 부근에서 처음 진입하고 십구 달러 부근에서 추가 진입했다가 어제 이십삼 점 사 달러 정도의 일 차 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남은 소액의 물량은 추후에 처분하면 그 이후에는 당분간 매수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아지 정기검진 날이라서 동물병원 갔다가 서울에 집 좀 보러 가야 해서 이렇게 일찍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남은 세 시간 정도 증시에 별다른 일 없길 바라야겠네요. 오늘 날이 많이 춥네요. 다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